철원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된 멧돼지가 4마리째 발견됐습니다. 민통선 이북 지역에선 멧돼지 포획틀 설치가 본격화됐습니다. 다음 달 제1회 강릉국제영화제에서 상영될 국내외 73편의 영화가 공개됐습니다. 낮은 인지도를 극복하는 게 과제입니다. 속초시와 양양군이 학교 급식지원센터를 설립하기 위해 첫 상호 협력에 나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뉴스입니다. 오늘 철원의 민간인 통제선 안에서 네 번째 아프리카 돼지열병 멧돼지가 발견됐습니다. 민통선 안쪽 멧돼지 소탕을 위해 민간 사냥꾼들이 투입된 데 이어 대형 포획틀 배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조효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빈터에 멧돼지 포획틀이 늘어서 있습니다. 크기는 높이 1m, 폭 0.7m, 길이 2.2m입니다. 무게도 100kg이나 됩니다. 어른 2명이 들어가 앉아도 넉넉할 정도입니다. 멧돼지 포획틀은 이렇게 길쭉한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양쪽 문이 열려 있는 상태인데 멧돼지가 안쪽으로 들어와 이 발판을 밟게 되면 문이 닫히면서 멧돼지가 안에 갇히는 구조입니다. 화천군은 이런 포획틀을 20개를 만들었습니다. 한 개에 200만 원씩 모두 4천만 원을 썼습니다. 지역 주둔 부대에 나눠줘서 민통선 이북 지역에 설치합니다. 화천은 민통선 안에서만 총기 사용이 허가된 상태이다 보니 멧돼지가 민통선을 벗어나기 전에 한 마리라도 더 잡기 위해 포획틀 제작을 서둘렀습니다.
수요조사 요청한 거 말고 요거는 저희 군에서 자체적으로 저희 군비로 확보를 해서 20개로 10개씩 더 추가로 더 나눠드리는 거죠.
현재 강원도에서 접경지역 5개 시군 가운데 포획틀이 배포된 시군은 철원과 화천 두 곳입니다. 수량은 40개입니다. 접경지역 전체로 확대하려면 앞으로도 포획틀이 350개 정도는 더 필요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문제는 시간입니다. 포획틀 제작 업체는 한정돼 있는데 전국의 시군에서 서로 달라고 하다 보니 얼마나 빨리 물량을 확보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전체적으로 전국적인 수요는 한 1,400개 수요가 됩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시간으로 봤을 때는 11월 중순 이후가 되면은 다 완전히 배부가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민통선 안쪽에서 이루어지는 멧돼지 집중 포획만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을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희연입니다.
다음 달 강릉에선 강릉국제영화제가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영화제 사무국은 오늘 첫 기자회견을 열어 영화제 운영 계획을 발표하고 본격적인 홍보 활동에 착수했습니다. 김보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1회 강릉국제영화제에서 상영될 영화들이 공개돼 있습니다. 개막작 감쪽 같은 그녀를 시작으로 국내외 30개국 73편의 영화가 관객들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등 문학작품을 기반으로 한 고전 영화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들 영화들은 다음 달 8일부터 14일까지 7일 동안 강릉 아트센터와 강릉 CGV, 경포해변 등 4곳에서 상영됩니다.
문화예술인들이 함께하는, 그리고 관객과 시민들 모두가 어울려서 영화를 보고 즐기면서 담소하는.
강릉시는 강릉국제영화제가 전 세계에 강릉을 다시 알릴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성숙된 강릉 시민의 에너지가 세계와 다시 만나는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첫 영화제이다 보니 낮은 인지도를 딛고 유명 영화인과 관객을 유치해야 한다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영화제 사무국은 SNS 등 다양한 경로를 활용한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 성공 개최를 이끈다는 계획입니다.
고전 영화의 비율이 많기 때문에 영화를 전공하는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강릉을 찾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강릉 지역 문화예술단체들이 PK 릴레이 홍보를 결의하는 등 강릉국제영화제 성공 개최를 위한 붐조성 움직임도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
지방 소멸 위기를 겪고 있는 영월군과 평창군 등 강원 지역 9개 군이 전국 지자체와 연대해 특례군 지정을 본격 추진합니다. 영월과 평창 등 전국 24개 군은 오늘 충북 단양군청에서 특례군 법제화 추진협의회를 창립하고 정부와 국회를 대상으로 특례군 반영을 촉구하는 서명운동과 국회 토론회 개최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인구 감소와 정주 여건 악화로 지방 소멸 위험에 직면한 군을 특례군으로 지정해 지원하도록 하는 법률안 제정을 촉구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인근 시군 간의 협력 사업이 활성화되고 있는 가운데 속초시와 양양군도 학교 급식지원센터 설립을 위해 상호 협력에 나섭니다. 양양 친환경 농산물을 속초시내 학교에 공급하는 방안인데 성사 여부가 주목됩니다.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속초와 양양이 합의하면 학교 급식을 위한 지원센터가 들어설 부지입니다. 센터의 면적은 2,100제곱미터로 농산물 저온 저장고와 냉동실, 입출하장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속초 급식 학생 수가 9,000명이 넘는 만큼 양양의 농산물을 속초 28개 학교에 공급하자는 취지입니다.
양양군이 농산물 판로 확보 등을 위해 속초시에 먼저 제안했습니다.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그 지역 농산물 학교 공급이 가능하도록 할 것 같습니다. 동일한 교육 지원청임을 감안하고 또 시군 간의 상생 발전을 위해서.
속초시는 일단 긍정적인 방향으로 검토하면서도 한 가지 약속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속초 진입에 불편을 겪는 동해고속도로 북양양 나들목에 쌍천을 가로지르는 직선 교량을 설치해 관광객들의 편의를 높이자는 겁니다. 속초와 양양이 상생할 수 있는 만큼 두 사업을 연계하자는 취지입니다.
물 문제라든가 또 북양양 IC와 떡밭제도로 연결 접속도로 개설이라든가 이런 현안 문제들이 있는데요. 쌍방 간의 원만한 합의를 통해서.
그렇지만 직선 진입도로는 양양군이 속초의 관광객을 뺏길 수 있다며 반대해 몇 년째 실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학교 급식 지원센터의 성사 여부는 북양양 나들목 접속도로 설치 여부에 달려있는 셈입니다. 속초와 양양이 지금까지의 입장 차이를 좁히고 첫 협력 사업을 성사시킬 수 있을지 앞으로의 협상 과정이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상영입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가 6개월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선거구별 출마 예상 후보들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태백, 횡성, 영월, 평창, 정선 선거구 후보군을 살펴봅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백, 횡성, 영월, 평창, 정선 선거구는 5개 시군이 묶여있는 복합 선거구입니다. 현역 의원은 재선인 자유한국당 염동열 의원으로 내년에 3선 도전이 확실시됩니다. 같은 자유한국당에선 김현식 전 태백시장과 박선규 전 영월군수가 출마를 결심하고 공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염 의원의 경우 현재 강원랜드 채용비리 관련 재판이 진행 중이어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김동욱 지역위원장은 출마가 확실시되고 장승호 전 이해찬 당대표 후보특보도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에선 최종현 지역위원장과 설영호 중앙당 부대변인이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민주평화당은 유재규 도당위원장이 거론됩니다. 또 출마 의사를 밝힌 원경환 전 서울지방경찰청장은 민주당 입당이 유력합니다. 정의당에선 아직 예상되는 후보군이 없어 후보자 발굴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편 내년 총선 때는 횡성군수 보궐선거가 함께 치러져 횡성지역 유권자의 표심이 국회의원 선거에도 영향을 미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5개 시군이 묶여있는 복합선거구의 특성상 후보 출신지 등에 따른 소지역주의가 선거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조윤주입니다.
2018 평창기념재단이 평창올림픽 유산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내년 시행에 앞서 올해 시범 사업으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스포츠 캠프를 열고 올림픽 유산 계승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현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가 열렸던 알펜시아 스키점프대입니다. 국가대표 선수들이 가파른 슬로프를 빠르게 내려오며 동계올림픽의 묘미, 스키점프의 짜릿한 장면을 재현합니다.
실제로 보니까는 막 실감도 나고 막 사람이 위에서 떨어지니까 막 제가 더 가슴이 두근두근해가지고 심장이 터질 뻔했어요.
2018 평창기념재단의 평창올림픽 유산사업으로 내년부터 시행되는 수호랑 반다비 캠프의 시범사업인 올해 첫 평창 스포츠 캠프가 열렸습니다. 스포츠 캠프는 전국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평창과 강릉 일대에 마련된 동계올림픽 경기장과 시설 등을 활용한 다양한 체험교육들이 진행됩니다. 평창기념재단은 강원도교육청과 업무 협약을 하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스포츠 캠프 확산 등을 통해 평창올림픽 유산 계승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스포츠 캠프엔 연간 2만 명 이상의 학생들이 찾아 올림픽 경기장 운영 수지에만 연간 12억 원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평창기념재단은 현재 88억 원을 확보하고 내년 3월부터 올림픽 유산 사업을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
자라나는 미래 세대들에게 평창올림픽이 남긴 평화의 가치와 성공 개최의 자긍심을 전달하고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 스포츠의 즐거움을.
하지만 430억 원에 달하는 평화 테마파크 조성 사업비 확보는 올림픽 유산 사업 성패의 중요한 열쇠입니다. 평창올림픽 유산의 계승을 위한 경기장 시설의 사후 활용 등 정부 차원의 관심과 지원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
태풍 미탁 피해 이재민을 위한 임시 조립주택이 지원됩니다. 강원도는 이재민을 위한 조립주택 사업비를 재해구호기금으로 먼저 집행하기로 하고 9억 6천만 원을 들여 조립주택 32개 동을 최대한 빨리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이달 초 강원 영동 지역을 휩쓴 태풍으로 삼척과 강릉, 동해 등에서 이재민이 모두 1,862명 발생했고 이 가운데 219명은 마을회관과 경로당, 친인척 집 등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동해시의회가 도청 신축 이전과 관련해 공론화를 공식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동해시의회는 오늘 오전 임시회를 열고 박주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강원도청 신축 이전에 대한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건의안에는 도청사 신축 이전에 대한 도민 전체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18개 시군 전체를 대상으로 공론화를 촉구하고 관련 절차 공개를 요구하는 내용 등이 담겨 있습니다. 동해시의회는 이번 건의안을 강원도와 도의회에 보낼 예정입니다.
환경부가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환경영향평가를 부동의 통보한 데 대해 강원도가 다음 달 조정 신청과 소송 등의 절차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는 환경부가 관련 법률에 의거해 보완 또는 반려해야 함에도 부동의해 검토 대상에 포함되지 않을 뿐더러 신뢰 보호 원칙을 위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는 다음 달 환경영향평가 조정 신청과 행정소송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오늘 오후 3시 25분쯤 속초시 장사동 한 야산에서 벌목 작업을 하던 평창군 대화면 65살 이모 씨가 쓰러지는 나무에 머리를 맞아 병원으로 급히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숨진 이 씨는 지난 4월 발생한 고성 속초 산불로 불에 탄 산불 피해목을 제거하던 중이었습니다. 경찰은 동료 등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강원도 내에서 발생하는 학교폭력 사안에 대한 처리 지원이 강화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내년부터 도내 17개 교육지원청에 학교폭력 화해와 분쟁 조정단을 신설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도교육청은 또 학교폭력 피해자에 대한 상담과 법률 지원을 시행하고 학교 구성원 간 관계 회복을 돕기 위한 교육도 실시합니다. 강원도에서도 해마다 18명씩 미성년자 집주인이 생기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세청이 심기준 국회의원에게 제출한 시도별 미성년자 부동산 임대소득 현황을 보면 2015년부터 3년 동안 강원도에선 미성년자 54명이 임대소득 4억 원을 거뒀습니다. 이를 연평균으로 환산하면 매년 미성년자 18명이 1인당 740만 원씩 임대소득을 올리는 셈입니다. 같은 기간 전국의 미성년자 임대사업자는 6천여 명으로 이들의 1인당 임대소득은 연간 2천만 원에 달합니다. 고액 상습 세금 체납자에 대한 징수 대책이 강화됩니다. 강원도는 고액 상습 체납자를 대상으로 가택수색을 벌이고 체납자 명단 공개와 자동차 번호판 영치, 출국 금지 조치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가택수색 대상은 누적 체납액 500만 원 이상인 사람 가운데 재산을 숨긴 혐의가 있거나 친인척 집에 머물고 있는 사람입니다. 현재 강원도 내 체납자는 2,500여 명, 체납액은 638억 원입니다. 정선군이 중국인 관광객 유치를 위해 중국 여행업체를 초청해 팸투어를 실시합니다. 이번 팸투어는 중국 현지 여행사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오늘부터 19일까지 나흘간 진행되며 정선 아리랑을 주제로 한 공연 관람과 정선 5일장, 집와이어, 삼탄 아트마인 등 정선 지역 주요 관광 자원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